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오늘은 플라즈마에 대해서 할 건데, 제가 이제 플라즈마는 뭐 엄밀히 따지면 저 전공이 아닙니다. 그래서 조금 설명이 부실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따로 공부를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제가 아는 선에서 한번 열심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플라즈마가 어떻게 생기는지부터 봐야겠죠? 플라즈마가 뭔지부터 봐야겠죠? 플라즈마는 일단 거시적으로 볼 때, 거시적으로 어떤 원자나 혹은 분자가 이온화되어 플러스와 마이너스로 분리된 형태. 이거 거시적으로 지울게요. 플라즈마는 원자 혹은 입자가 이온화되어 플러스와 마이너스로 분리된 형태이며, 이게 미시적으로는 극성을 띠고요, 거시적으로는 중성을 띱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조그만 데로 봤을 때는 여기에 플러스가 있고 마이너스가 있고 할 수 있는데, 이거를 크게 보면은 플러스 여기 있고 마이너스 있고 마이너스 있고 플러스 있고 플러스 있고 마이너스 있고 막 이렇게 섞여 있기 때문에 중성을 보인다, 이런 뜻입니다. 미시적으로 이렇게만 잡으면은 여기에는 극성이 분명 있죠. 하지만 이렇게 크게 보면은 중성이라는 뜻이죠. 이런 걸 플라즈마라고 하고요. 이거는 고체, 액체, 기체, 그 다음 그것과 다른 제4의 상태라고 많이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플라즈마의 형성되는 방식을 좀 가볍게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간단하게 DC 플라즈마. 이게 플라즈마가 sputter 같은 데 많이 쓰이거든요. 그래서 sputter를 제가 약간 예시를 드릴 수도 있어요. DC 플라즈마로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이제 이거는 DC나 RF나 동일한데, 먼저 플라즈마 형성이 돼야 됩니다. 플라즈마 형성. 네. 자, 일단 우리가 이렇게 챔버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음극과 양극을 걸어줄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마이너스를 걸고 플러스를 걸어주면, 네. 물론 여기 뭐 저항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그건 신경 쓰지 말고, 여기 음극, 양극이 되면 그럼 여기 전기장이 걸리겠죠. 전기장이 걸리고 이 안에는 이제 낮은 기압의 가스를 넣을 겁니다. Low pressure 가스를 여기다 집어넣어 줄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가스 안에는 그냥 중성의 가스들이 쭉 있겠죠. 근데 여기에 중성의 가스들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에 매우 적은 양으로 electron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냥 자체적으로 이온화돼서 이 여기 이 내부 chamber 온도에 의해서 아주 극소량이 이온화되는데 거기서 나온 electron을 seed electron이라고 합니다. Seed electron. 그리고 여기에 우리가 전기장을 걸었으니까 seed electron이 이제 가속을 할 겁니다. 얘가 샥 가속을 할 거예요. 그래서 1번 seed electron의 가속 됐죠? 그 다음에 이게 가속을 하면은 이 electron이 가다가 여기 있던 어떤 중성 원자를 빡 때릴 거예요. 중성 분자든 원자든. 네, 뭐 그러면은 그게 에너지를 전달하면서 이 분자를 하나는 플러스 그리고 그 electron을 하나 뽑아내게 됩니다. 네. Seed electron과 중성 입자 충돌. 그로 인해 이온화가 되겠죠? 자, 이렇게 나왔으면은 새로운 electron이 생겼죠. 새로운 electron이 생겼죠. 3. 새로운 electron의 가속. 그러면은 다시 또 중성 원자를 때릴 수 있겠죠? 요거의 반복이죠. 반복. 그렇게 해서 electron이 두 개, 하나가 딱 치면은 이게 두 개가 되고, 그러니까 원래 그 이온이 있겠죠. 그 다음에 원래 electron도 있죠. 그럼 또 얘는 또 치고 또 치고 얘는 또 치고 또 치고 또 치고 또 치고 하면서 산사태가 일어나듯 쫙 이렇게 그 이온화가 될 겁니다. 이런 거를 이제 알파 작용이라고 해요. 이렇게 seed electron과 그 안에 있는 electron들에 의해서 산사태가 일어나는 것처럼 막 이온이 증식하는 걸, 증식한다고 해야 되나? 이거를 알파 process라고 합니다.
알파 process, procedure인가? 프로세스인가? 그래서 알파 작용이라고 하고요. 이거를 이온화 증식작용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이거를 또 Townsend ionization이라고 하기도 해요. 네, 뭐 Townsend ionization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네, 이게 첫 번째 방식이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식은 여기 나온 이 플러스 입자 있죠. 얘네들도 분명 여기 플러스가 있을 거란 말입니다. 여기 마이너스가 생긴 만큼 플러스가 생길 거예요. 그럼 지금 전기장이 이쪽으로 걸려 있으니까 플러스들은 전기장을 따라서 쫙 이동하겠죠. 그러면 이제 여기 주로 이제 타겟이 있는데 sputter를 하거나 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러면 이제 이 타겟을 때리겠죠? 빡 하고 가속된 훨씬 더 무거운 원자가 혹은 분자가 때릴 겁니다. 그래서 이온 가속, 그다음에 뭐 이 단계는, 이 번호는 그냥 제가 임의로 부여한 거예요. 이온 플러스 타겟 충돌. Sputter는 간단해요. 여기에 깎을 그 쳐낼 그 타겟을 여기다가 두면은 그냥 그게 sputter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sputter를 이용해서 증착을 할 거면 여기다가 타겟을 두고 뭐 여기다가 웨이퍼를 두든지 하면은 그게 그 PVD deposition이 될 거고, 아니면은 여기다가 직접 웨이퍼를 두면은 그게 이제 physical etching이 되겠죠. sputtering이 되겠죠. 뭐 둘 다 쓸 수 있는 거예요. 타겟 충돌하면 어쨌건 충돌하면서 수많은 것들이 나오게 됩니다. 수많은 것들이 나오게 돼요. 이렇게 충돌을 시켜주면은 여기서 막 photon도 나오고, 네, 빛도 나고, 그 다음에 뭐 그냥 튕겨나온 reflected 뭐 ion도 있을 거고, 뭐 neutral도 있을 거고, 깨져나온, 그러니까 이건 이제 튕겨나온 애들이죠, 그냥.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깨진 애들도 있을 거고, sputtered ion neutral 이런 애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온이 나왔다는 거는, 아니, 여긴 아니지만 뭐 이온이 나왔다는 거는 여기에 electron이 나온다는 겁니다. 얘를 secondary electron이라고 해요. 네, secondary electron.
그러면 또 전자가 나왔네요. 그럼 다시 그 전자가 얘가 이쪽으로 가가지고 쫙 이 avalanche에, 그 avalanche라고 하죠. 이 산사태처럼 이걸 쫙 일으키면서 그 cascade collision을 형성해요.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연쇄 충돌을 형성해요. 그러면서 또다시 새로운 그 이온을 만들고 그것이 플라즈마가 되는 거죠. 6번 secondary electron 가속, 그게 이렇게 가는 거죠. 다시. 그래서 이게 계속 돌고 도는 거예요. 네, 계속 돌고 도는 거예요. 여기서 처음에 seed electron이 있어야겠죠. 그러니까 seed electron이 근데 있어요. 항상 seed electron이 가속하면은 여기서 그 Townsend ionization에 의해서 새로운 이온들이 막 생기고 그 플러스 이온들은 다시 전기장을 받아서 음극으로 날아가서 음극을 sputter를 하든지 뭐 아무튼 collision이 있고, 그럼 거기서부터 다시 secondary electron이 나오면 얘가 또 이제 가속을 하면서 막 이게 때리겠죠. 이렇게 일단 플라즈마가 형성이 됩니다. 근데 우리가 무조건 아무 가스나 집어넣고 아무 압력에서 아무렇게나 전기장을 걸어준다고 해서 플라즈마가 항상 형성되는 건 아니고요. 플라즈마 형성 조건이 있습니다. 플라즈마 형성 조건. 일단 우리가 어떤 가스를 쓰느냐. 내부에 들어있는 원자들이 어떤 입자이냐에 따라서 좀 달라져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내부 압력이 얼마냐. 사실 압력 곱하기 거리, 이 타겟 간의 거리, 네, 극간, 극, 극, 음극, 양극 거리가 얼마냐. 네, 내부 압력 곱하기 음극, 양극 거리. 좀 기묘한 내용이죠. 단위로는 이제 파스칼 미터 이런 건데 이게 얼마냐. 좀 기묘한 건데 좀 설명해 드릴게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제 압력을, 그 전압을 얼마나 걸어주냐. 네, 뭐 이런 식이고, 그 다음에 이제 플러스 알파로 타겟이 뭐냐. 타겟이 뭐냐. 이것도 뭐 조금 영향을 미치긴 해요. 왜냐면은 우리가 이렇게 충돌을 시켜줬을 때 이 secondary electron이 얼마나 나오느냐, 이것도 꽤 중요한 지표가 되기 때문에 어쨌건 이 타겟이 뭐냐 이것도 있긴 한데, 어쨌건 이 세 가지를 1, 2, 3번을 보여주는 뭐 규칙이랄까? 그런 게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Paschen's law라 그러는데, CGN인가? 네. 네, Paschen diagram 뭐 이렇게 검색해도 나오고요. 내가 어떤 가스를 얼마나 큰 압력과 chamber, 그러니까 어떤 가스를 음양극 거리가 얼마나 될 때 내부 압력을 어떻게 했을 때 전압이 얼마부터 플라즈마가 고정적으로 이쁘게 잘 생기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어떤 형식으로 그려지냐면 그래프가 이제 여기가 pressure 곱하기 거리 파스칼 미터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voltage, 이제 방전 개시 전압이라고 하는데 그냥 V라고 안 하고 이거를 뭐라고 했다? VS라 그랬나? 네. 그래서 방전 개시 전압. 그리고 이제 뭐 여기에 아노드로 음극으로 예를 들어서 Fe 를 쓴다고 할 때 그러면은 이제 물질에 따라서 막 이런 식으로 나와요. 싹 뭐 에어, 그냥 에어를 쓴다거나 뭐 아니면은 뭐 H2를 쓴다거나 뭐 아르곤을 쓴다거나 뭐 네온을 쓴다거나 이런 식으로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이게 왜 그러냐? 자, 만약에 우리가 여기에 내부의 압력을 이거 그 뭐냐 거리는 일정하다고 두고 좀 컨트롤하기 생각하기 어려우니까 내부의 압력이 일정하다고 봅시다. 이 내부의 압력, 아, 압력이란다. 이 거리가 일정하다고 봅시다. 자, 그리고 압력을 내가 고압으로 가스를 넣어줬어요. 그럼 무슨 문제가 생길까요? 고압으로 걸어주면은 이 electron이 다음 입자까지 부딪히는 동안 가속을 해야 이 뒤에 있는 중성의 녀석이 이온화될 수 있을 만큼 충분한 에너지를 제공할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얘가 여기까지 와서 부딪혀야 되는데 뭐가 있을까? 뭐 이런 게 있다 칩시다. 얘가 electron이고요. 근데 여기까지 와서 부딪혀야 되는데 가속을 이 정도로 한다고 쳐요. 그래서 팍 치면서 얘가 이제 둘로 쪼개지면서 이제 이온화가 됐어요. 근데 고압이라는 거는 얘랑 얘가 굉장히 가까이 있다는 거죠. 굉장히 가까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가속을 충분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슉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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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톡. 곤란하죠. 슉톡. 그러면은 안 생기는 거예요. 얘가 충분히 이온화될 만큼 충분한 에너지를 전달하지 못하는 겁니다. 이 프로세스가 굉장히 디테일한 거를 이제 수식으로 풀면은 좀 많이 복잡해져요. 그래서 수식은 최대한 생략을 할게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일정하다고 쳤을 때 압력이 굉장히 높으면, 아, 뭐 굉장히 높은 것도 아니지 사실.
압력이 높으면은 이제 잘 생기기가 어렵다 이거죠. 예. 근데 또 압력이 너무 낮아버리면 어떻게 되냐? 저 멀리 있어요. 저 멀리 얘가 쏙 했는데 어찌됐건 얘를 쳤어요. 그럼 얘가 이온화가 됐겠죠? 근데 이 다음 분자를 만날 때까지 한참 걸리는 겁니다. 이 스텝이 형성이 안 되는 거예요. 이 스텝이. 그래가지고 쉽게 플라즈마가 형성되는 딱 그 적정한 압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적정 압력과 적정 압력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프들이 굉장히 높은 voltage를 요구했다가 이 낮은 이 대충 뭐 한 이게 여기가 1000V, 여기가 한 100V쯤 되면은 이게 한 뭐 150V에서 뭐 100V에서 1000V 사이로 이렇게 일정한 그 뭐라 해야 되지? 낮은 전압에서도 플라즈마가 잘 유지되는 어떤 구간이 생깁니다. 그렇게 너무 압력이 높아도 너무 압력이 낮아도 이렇게 안 생기는 경향성을 보여요. 이건 거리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겠죠? 만약에 챔버가 엄청나게 커요. 그러면은 얘가 막 가면서 막 부딪히더라도 부딪혀도 다음 거 부딪혀도 이 플라즈마를 채워야 되는 영역이 굉장히 커지기 때문에 거리도 이제 압력이랑 비슷한 이제 개념으로 보는 거죠. 이게 충분히 에너지를 전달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 에너지를 가속할 만큼의 공간이 필요하고 이제 그거에 적당한 압력이 필요하다. 그게 뭐 일반적으로는 상압보다 좀 낮습니다. 좀 그냥 high vacuum 정도? 10의 마이너스 3승? ATM? 정확히 모르겠네요, 이거는. 근데 어쨌건 압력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에요. 조금 낮춰줘야 됩니다, 압력을. 그렇고요. 그래서 대충 10의 마이너스 1이라네요. 10의 마이너스 1 토르. 10의 마이너스 1 토르. 네. 그럼 맞지. 10의 마이너스 3승 ATM 정도가 대충 10의 마이너스 1 토르 정도. 네. 이쯤 되고요. 그리고 이제 아니, 일단 이게 기본적인 형태입니다. 이게 기본적인 형태고, 아, 씨, 저, 이게 설명을 좀 디테일하게 하려다 보니까 좀 너무 조잡해지네. 일단 이번 영상 여기까지만 할게요. 요약을 볼게요. 요약. 요약이 제 영상 요약만 보셔도 어느 정도 이해는 됩니다. 자, 요약 들어갈게요. 자, 플라즈마란 뭐냐? 플라즈마란 입자가 이온화되어 플러스와 마이너스로 분리된 형태인데 미시적으로는 극성, 거시적으로는 중성입니다. 그래서 멀리서 보면은 이 전체적으로 보면은 중성인데 부분 부분 보면은 이렇게 극성으로 나눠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먼저 DC 플라즈마에 대해서 볼 텐데 플라즈마 형성 방식은 이런 단계가 반복돼서 돌아가는 걸로 합니다.
일반적으로 chamber 안에 자체적으로 이온화된 아이들이 생기는데 그로 인해 생기는 electron seed electron이라고 합니다. 이 seed electron이 전기장에 의해서 가속이 되면 다음 이온을 때리고 이 이온, 아, 다음 원자를 때리고 혹은 다음 입자를 때리고 이게 이제 이온화가 되면 또 새로운 electron이 생기고 그 electron이 seed electron이 가속, 그 electron이 새로 electron이 충돌하면서 다른 새로운 electron을 만들고 그 새로운 electron이 가속돼서 이것이 반복되는 이 과정을 우리는 Townsend ionization, alpha process, 이온 증식 과정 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나온 이온들, 플러스 이온들은 전기장에 의해서 가속이 돼서 타겟을 때리면 타겟에서부터 뭐 photon도 나오고 뭐 sputtered ion도 나오고 하는데 이 새로운 electron이 나오기도 해요. 이걸 secondary electron이라고 합니다. 이 secondary electron에 의해서 가속이 되고 또 새로운 electron을 만드는 과정을, 오, 제가 이거를 설명드리지 않았네요. 이거를 gamma process라고 합니다. 네, gamma process라고 해요. 이 secondary electron에 의해서 생기는 플라즈마 형성 과정을 그 gamma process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항상 형성되는 건 아니고 우리가 어떤 가스를 썼는가, 내부 압력 곱하기 음극 양극 거리가 어떻게 되는가, 그리고 전압이 어떻게 되는가, 그리고 타겟이 뭔가, 요거 네 가지로, 뭐 세 가지죠. 이건 좀 마이너스니까, 아, 그 마이너하니까 요 세 가지를 의해서 결정이 되는데 이걸 Paschen's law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보면은 굉장히 높은 전압을 요구하다가 압력이 점점 높아지면은 굉장히 낮은 전압 압력이에요, 여기는. 그러다가 어느 정도 되면은 이제 굉장히 낮은 전압에서도 이게 잘 생기는 구간이 생기고 다시 압력이 높아지면은 잘 안 생기는 구간이 생깁니다. 왜냐? Electron과 새로 부딪힐 만한 애 간의 거리가 너무 멀면 충돌이 연쇄적으로 일어나지 않고 이런 cascade collision 혹은 뭐 avalanche reaction 뭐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게 생기지 않고 너무 가까우면은 이온화를 시킬 수 있을 만큼의 에너지를 전달하지 못하는 거죠. 그로 인해서 이렇게 커브 형태의 그래프가 나오게 됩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했고요. 다음 영상에는 이제 플라즈마 형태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릴게요. 다음에 봐요.